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2탄입니다. 2탄. 뭐로 끊겼어요. 뭐 하다가 저절로 끊겼어요. 예. 일단 그리고 면을 이거를 삶습니다. 넣을게요. 와, 소리 죽여주네요. 오케이, 오케이. 면 넣습니다. 이거 건더기 나간 거 타겠다. 타고 있어요. 안돼. 타면 안 되는데. 타면 안 돼. 오케이. 이거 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자, 일단 저어줄게요. 한 3분 하면 될 거야. 3분, 2분, 2분? 30초. 오케이. 30초 할게요. 30초. 30초. 냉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뭘 할까요? 이제 이걸 넣어서 드실까요? 네, 이거 5분 됐으니까 끌게요. 여기다가 넣습니다. 이거 왜 넣냐고요? 차갑게 해서 탱글탱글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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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유. 일단 여기다가 씻어서 넣겠습니다. 일단 한번 씻고, 또 한번 씻고, 오케이. 물을 내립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물이 찼을 때 한 번 더 냉면을 넣어서 색깔이 꾸중물 안 나오게끔 계속 해줍니다. 네. 탱글탱글하네요. 냉면이 탱글탱글해요. 야, 맛있어. 맛있을까? 야, 냉면, 냉면, 비빔냉면, 황태 비빔냉면, 황태 비빔냉면. 오케이. 이거 마저 쓸게요. 마저. 아까우니까 깨끗이 다 써야 돼요. 오케이, 됐어. 그리고 됐어. 이 정도면 된 거예요. 예, 이 정도면 됐어요. 됐어. 됐고. 어디 갔어 이거? 냄비 어디 갔죠? 위에다 붙일까요? 여기다가 묻습니다. 여기다 일단 고명을 올려놓습니다. 고명. 아, 예. 소스부터 넣으라네요. 예. 소스부터 넣겠습니다. 소스. 소스. 만능 완벽 소스. 만능 소스예요. 만능. 내가 만들어서 만능 소스. 네, 이거 고명도 넣을게요. 일단 버무리라고 하네요. 이거 원래 고무장갑하고 하면 위생적인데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먹을 거라서 들어온 거 아니에요. 원래 손맛이 더 맛있는 거예요. 남대문 같은 데 가면 손맛으로 해주는데 얼마나 맛있는데. 뭐 남대문 같은 데 가가지고 이거 장갑 끼고 이거 냉면 만들고 있겠어요? 응? 다 그냥 손맛에 있어. 손맛으로 먹는 거지.
오, 오케이, 맛있어. 맛있어지네요. 예, 냉면이 맛있어지고 있어. 이게 2인분인가요? 3인분인가요? 1인분이에요? 2분 1인분이에요. 이게 내가 2인분 같은데, 내가 봐도 2인분 같은데. 고명 올릴게요 이제. 그거 뭐 올려요? 바꿔 여기다 올리라고요?
다 묻혀야지. 여기 안 묻었잖아.
일단 다시 묻힙니다.
여기
다시 묻힙니다. 이거 안 묻은 데가 있어요. 골고루 묻혀야 맛있어요. 예, 맞아요. 골고루 묻히세요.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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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쁘게 담아요.
맛있을 것 같네요. 소스 냄새가 시큼하고 맛있을 것 같아.
네, 오이 넣고
오이 이렇게 손 좀 씻고요. 오이! 오이 오랜만이다. 오이 이바 오랜만이야. 오이가 맛있어요. 오이가 맛있어요. 오케이, 됐어.
옆으로만 계란.
계란 뜨거운가요? 하나면 되겠죠? 제가 배운 대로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돌려주면은, 깨기가 쉽다네요. 깨기 쉬운가? 속았네요. 안 쉽네요. 저는 어렵네요. 어떻게든. 제 방식대로 할래요. 그냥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반 잘.
반 자를게요. 됐어요. 먹게요 이제. 끝. 오늘은 황태냉면 만드는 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